안녕하세요.
<laughs>
음, 잘 지내셨어요? 过得好吗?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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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이 언제예요? 就是生日是几月几日? 언제? 그러면은 一般我们说몇 월 며칠? 那么怎么回答呢？ 몇 월 며칠이에요? 삼월?
八
삼월 팔일이에요?
어, 팔, 팔,
真的是这个吗？
八嗯嗯八
真的是这个八月还是三月？三月
八月，八月。
八月 아, 그, 그러면은 팔월 며칠이에요?
다섯.
아, 这时候我们要说팔월 오일이에요.
五一啊
嗯，对，嗯，那么家里养猫吗？养猫或者是狗狗吗？
嗯嗯
嗯，那么강아지랑 고양이가 몇 마리예요? 아, 몇 마리? 几只？几只？
哦
네.
네 마리예요.
啊
음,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인정 씨.
네.
인정 씨네 집에는 강아지가 몇 마리 있어요?
네, 있어요.
네, 강아지 몇 마리 있어요?
아, 강아지, 강아지 없어요.
아, 강아지 없어요.
<laughs>
고양이가 있어요. 고양이가 몇 마리 있어요?
네.
고양이가 한 명 있어요.
응. 한
한,
한 마리 있어요.
마리. 네, 그래서 음, 그 首先书籍的话，我们说卷，所以권, 권. 그리고 人的话명, 명. 그래서 n 명, 명. 어, 그러면은 今天主要그 짜통 씨가 연습. <laughs> 응. 자, 그러면 今天怎么说呢？ 오늘, 昨天,
어제.
네, 明天呢？
내일.
네, 本周,
이번 주.
이번 주, 上周呢？
지난주.
네, 지난주. 所以지난的意思是什么呢？
之前。
对，上的意思。嗯，然后下一个，下一周呢？
다음 주.
네，这个月，
이번 달.
음, 이번 달，嗯，上个月，
이번 달. 지난달.
네，下个月，
다음 달.
어, 今年
올해
올해, 어,
올해, 올해. 嗯，然后去年，
차, 차,
음, 작년, 음, 작년.
작년, 작년
네, 잘했어요. 음, 上一次学过的语法 리을 거예요. 내일 뭐 할 거예요? 这个还记得吧？
네.
네, 그러면은 인정 씨先回答. 내일 뭐 할 거예요?
내일 밥 먹을 거예요.
밥 먹을 거예요. 음. 짜통 씨는 내일 뭐 하고 싶어요?
내일 쇼핑.
쇼핑하고 싶어요.
하고 할 거예요.
음, 这个할 거예요的话自己打算做的，但是뭐 먹고 싶어요的话，真的能做，还是我想去美国，但是现在去不了嘛？但是也可以说我想嘛，想嘛，所以都可以。那么两位同学뭐 하고 싶어요? 내일? 가통 씨,
음,
여기 읽어, 이거 읽어주세요.
친구와 고,
공원으로.
공원으로 쇼핑을 갈 거예요.
这是소풍。
아, 소풍을 갈 거예요.
嗯，소풍是什么呢？郊游，就去附近玩一玩。 <laughs> 음, 소풍을 갈 거예요. 그리고 어, 我们还学过뭐뭐로，就是呃我们的目的地后面加上的，比如说北京的话有收音嘛，北京有收音，那么我们要加으로。但是서울的话，因为它是리을为结束的嘛，这时候我们直接加上로，然后呃上海、상해，那么我们没有收音，那么加로，懂了吧？
주말에 쉬고 싶어요.
嗯，
想在周末休息。
맞아요. 我也想。 <laughs> 네, 잘했어요. 약속的话，约，那么这个내일是什么意思？
明天，嗯，
那么这是什么意思呀？내일 약속이 있어요?
明天有约吗？有吗？
음, 맞아요. 자, 그럼 我们现在会学，我们现在来学习，嗯，方位，前面、后面、上面、下面、左边之类的。嗯，这个读一下。
아,
앞,
앞에
앞, 음, 맞아요. 앞. 那么在这里加上토끼가跟我说一下，토끼가 상자 앞에 있어요. 네, 잘했어요. 자, 그러면 가통 씨, 토끼가 어디에 있어요?
토끼가 상자 옆에 뒤에 있어요.
음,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네.
토끼가 상자 아래 있어요.
네, 아래에 있어요. 所以앞, 前面, 뒤, 后面, 위, 上面, 아래.
뒤,
下面. 자, 그러면 여러분 闭上眼睛。我来说韩语，你们说中文。闭上眼睛。嗯，위，
上面。
嗯，뒤，
后面。后面。
嗯，앞，
前面。前面。
下面。
아래。
오, 맞아요. 后面，
네.
뒤，
뒤。
네，上面，
위。
위，前面。
앞。
네, 잘했어요. 要背下来的，可以睁开眼睛了。잘했어요. 자, 그래서 今天我们学习的是名词이或者是가 있어요或者是없어요。
음,
있어요是有，那없어요是什么意思呢？
没有。
네, 잘했어요. 所以位置或者是存在，所以位置名词에 있어요.
位置
位置名词是前面后面 blah blah blah，反正这后面要加上에的，好吧？ 자, 그러면 单词读一下。 가통시 소유.
소유.
嗯，跟我说一下两位同学，소유.
소유. 약속.
음, 화장실.
화장실.
음, 휴지.
휴지.
우산. 这里소유는所有具有약속约定화장실厕所휴지纸纸巾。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거 배울 거예요. 跟我练习一下吧。위,
위.
아래,
아래.
앞,
앞.
옆,
옆.
뒤.
뒤.
然后这里面的话，嗯
안. 안.
嗯，밖外面，
바,
嗯，然后左侧왼쪽
왼쪽.
왼쪽，
왼쪽.
음, 오른쪽，
오른쪽.
음, 쪽强一点，쪽，
쪽.
네，中间가운데，
가운데.
嗯，然后 A 和 B 之间中间的话사이，
사이.
然后旁边附近的话就附近的话근처。
근처. 근처.
네, 여러분 闭上眼睛。 <laughs> 我说韩语，你们说中文吧。嗯，가운데。 <laughs>
外面。
嗯，
当然，가운데是中间。 <laughs>
哦，
어, 뒤.
后面。
맞아요. 앞.
哈。
응, 밖. 안, 밖.
外面。
맞아요. 那么反义词안呢？
里面。
음, 아래.
下面。
음, 오른쪽.
오른쪽. 右边。右边。
근처.
左边。
근처, 附近 맞아요. 위.
上面。
네, 왼쪽.
맞아요. 左侧 맞아요. 잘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如果有东西，但是东西的最后一个字没有收音的话，我们加뭐뭐가 있다。这里有收音的话，무엇 무엇이 있다。嗯，那么가통 씨 이거 읽어주세요. 네, 볼펜 뭔지 알아요?
什么笔？
네, 笔就是黑色的那个笔，钢笔， 그냥 그냥 笔，就是笔。 어, 잘했어요. 자, 그러면 가통 씨, 오늘 약속이 있어요?
없어요.
네, 오늘 약속이 없어요. 如果有的话怎么说呢？
어, 오늘 약속, 약속이 있어요.
네, 잘했어요. 어, 인정 씨, 이 남자는 뭐가 없어요?
이 남자는 노트북이 없어요.
응, 그럼 이 여자는 뭐가 있어요?
이 여자는 노트북이 있어요.
네, 잘했어요. 가통 씨, 뭐가 없어요?
휴지가 없어요.
어디에? 在哪里 휴지가 없어요?
화장, 화장실 휴지가 없어요.
네, 맞아요. 这个照片我们说사진.
사진.
어, 手的话 손이라고 해요. 那么가통 씨, 사진에 뭐가 있어요?
어, 사진에 손가 있어요.
손 的话有收音吧？
어, 손, 손이 있어요. 손이 있어요.
네, 잘했어요. 啊，还有我上一次拍演示韩国语的时候，有一个同学留了很逗的评论，就我们学习뭐뭐 이가 있어요，然后뭐뭐 이가啊뭐뭐도 있어요，도是也嘛，然后뭐뭐은는 없어요。
네.
这个意思是我有什么东西，也有什么东西，但是没有什么什么的。 <laughs> 有一个同学说 <laughs> 돈이 없어요. 차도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什么都没有。
<laughs> 没钱没车，我什么都没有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자, 그럼 인청 씨, 고양이가 어디에 있어요? <laughs> 大家回答你的猫咪在哪里吧. 어디에 있어요?
고양이가
我的 제.
뒤에 있어요.
오, 고양이가 제 뒤에 있어요. 응, 잘했어요. 那么가통 씨, 这个照片上 고양이가 어디에 있어요?
고양이가 어, 앞에 있어요.
어, 집 앞에 있어요. 也可以. 근데 这个人的话想，哦，这个是外面，그래서 집
고양이가 집 아, 밖에 있어요.
밖에 있어요.
或者是可以这么说，窗窗户下面，창문下面怎么说？
아래.
아래 맞아요. 그럼 어떻게 말해요? 고양이가 어디에 있어요?
어, 고양이가 창문 아래 있어요.
네, 어, 인청 씨, 환자.
환자.
수영이 씨 환자. 환자가 어디에 있어요?
환자가 우리 매관 밖에 있어요.
음, 哦，但是里面和外面的区分是一个建筑的里面和外面。
아,
它虽然是外面，但是整个建筑的话，它也在里面的。그럴 때, 이럴 때는 前台前面 프론트.
프런트.
응.
프런트.
환자가 어디에 있어요?
환자가 프런트 앞에 있어요.
네, 맞아요. 这个 프론트 的话, 어, 그宾馆, 호텔 프론트 也可以，병원也可以，嗯，都可以。就前台的话都可以。 자, 그러면 对话练习了。가토 씨, 这个 A 问题读一下。
우산이 벽에 있어요.
우산이 몇 개 있어요?
개 있어요.
음, 回答一下，인청 씨.
우산이 삼 개 있어요.
자, 这个한 개, 두 개, 然后呢？
나, 세, 세 개 있어요.
네, 什么什么个的话，我们要说固有词。 우산이 跟我说一下，세 개 있어요. 这个顺序语顺的话，这么倒过来也可以。그러면倒过来说一下。 책상 위에 모니터가 있어요.
책상 위에 모니터가 있어요.
음, 책상 아래에 고양이가 있어요.
책상
책상 아래에 고양이가 있어요.
음, 책상 옆에 화분이 있어요.
책상 옆에 화분이 있어요.
책상 화분이 있어요.
음, 상자 안에 책이 있어요.
상자
상자 안에 책이 있어요.
네, 잘했어요. 자, 여러분, <laughs> 今天我们学到뭐뭐 이가 있다 없다。那么现在你们看一下你们附近的周围看一下。
네.
네, 그러면 인청 씨부터描述一下自己的屋子情况，中间的单词先定一下，然后描述一下这个附近有哪个和哪个哪个哪个哪个，然后哪个呢在什么的旁边，什么的前面，这么说一下。这是인청 씨的房间了。 <laughs> 네，我来画画，시작。
창문가 핸드폰 뒤, 뒤에 있어요.
뭐가 핸드폰 뒤에 있어요?
창문.
창문? 窗户吗？
창문, 창문, 네.
等一下，窗户在手机的后面。 <laughs> 好像是这个是窗户，然后手机
네.
네.
在这里。嗯，对，继续。
네.
내가, <laughs> 내가 핸 앞에 있어요. <laughs>
네，这是后面是吧？这是뒤，然后这个是前面吧？好吧。
네.
네, OK。嗯，然后这是인정씨了，好。
네.
然后还有哪些呢？
네.
고양이가 <laughs> 침대 위에 있어요.
네, 고양이가. 好，这里有猫。
네.
嗯嗯，还有。 <laughs>
문이 침대 옆에 있어요.
네, 여기 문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我好像看到침대后面还有一个东西。침대
이불,
那个衣柜啊，衣柜옷장。
이거요.
우, 의자.
哦，衣服的长长是一个很大的这种柜子。
아,
嗯，네. 여러분, 你们家里这个是你们的本家吧？就是你们在外面住是吧？或者是你们骗我， <laughs> 本来有很多东西，但是麻烦，所以没有说的吧？ <laughs> 因为我家里有好多好多东西，我描述一下吧。 <laughs> 等一下，哟，这里저희 집, 제 방이 있어요. 제 방은 정사각형, 正四角形. 응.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침대 위에 있어요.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 저는 침대 위에 있어요.
저,
그래서 이게 침대 后面了。
아,
<laughs> 침대 헤드, 就头嘛，침대 헤드예요.
네.
네, 我的话现在在침대前, 침대 위에 있어요. 然后 제 앞에 노트북이 있어요.
네.
노트북 是什么？
电脑。
嗯，笔记本电脑。 노트북 아래에 <laughs> 小桌子, 탁자가 있어요. 테이블이 있어요.
아,
응.
네.
네. 그리고 <laughs> 예, 这是我的 다리. 다리. 다리가 뭐예요?
둘,
腿。
네. 그리고 이거 발이에요, 발. <laughs> 발 뭐예요? 발이 뭐예요?
여,
네,脚. 근데 발이 시려워요. 제 발 위에 이불이 있어요. <laughs> 이불. 이불이 뭐예요?
被子。
네, 被子 있어요. 그리고 제 뒤에, 제 등, 등是 어, 背部,背, 등 뒤에 <laughs> 베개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제 옆에는 물이 있어요. 어.
아, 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充电器, 충전기가 있어요.
네.
네, 충전기에 시계가 있어요.
三星 워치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그 옆에 책상이 있어요. 那么想问问, 어, 책상이 여기에 있어요? 为什么침대 위에서 수업을 해요? 因为冷. 그리고 <laughs> 이 앞에 창문이 이렇게 크게 있어요.
아, 네.
창문. 음. 그리고 책, 그 책상 그 반대편, 맞은편에, 맞은편 是对, 그, 这么对面 이렇게, 이렇게 这么对 한 이게 맞은편인데 의자가 있어요. 책상 앞에 의자가 있어요. 음. 然后 의자 뒤에 문이 있어요. 문.
음.
그리고 문 오른쪽에 <laughs> 小沙发가 있어요. <laughs> 네, 의자, 편한 의자가 있어요. 그리고 의자 앞에 화장대가 있어요. 화장대 위에 화장품 있어요. 여기에 되게 작은 쓰레기통이 있어요. 쓰레기통이 뭐예요?
맞다.
네, 쓰레기통 옆에 거울이 있어요.
거울이 뭐예요?
치,
네, 거울이镜子예요. 이 의자 앞에 더 작은 스툴이 있어요. 스툴 的话没有后背的那种椅子，小椅子，不舒服的 스툴 있어요. 그리고 最重要的是在这里 <laughs> 여기 그 책상 뒤에 문 앞에 칠판이 있어요.
네.
칠판이 뭐예요?
칠판.
칠판. 전자칠판. 전자칠판. 电子黑板이 있어요.
아,
네, 很大. <laughs> 그리고 전자칠판 아래에 가방이 있어요. 가방. 包.
어.
음, 그리고 저 여기 있잖아요. 제 옆에 <laughs> 지금 남편이 있어요. <laughs> 남편이 누워서 핸드폰 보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고 있어요. 여기 남편 엉덩이가 있어요. 피부. <laughs> 이거背着看手机。제 방은 이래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고양이, 猫咪的话，因为它猫猫吵太吵了，要要吵了，그래서 여기 있어요.
네. 아,
옆방에 있어요.
네.
<laughs> 네. 加油，你们也会这么描述的。 네, 오늘 공부하면서 어려운 거 있었어요? 有很难的东西吗？
없어요? 음, 음. 그러면은 숙제, 作业. <laughs> 지금 여러분 가방 안에 뭐가 있어요?
가방.
<laughs> 가방.
化妆品。
화장품, 화장품이 있어요. 还有哪些呢？
화장품.
충전기.
키.
충전기, 어, 충전기. 어, 키, 열쇠. 네. 또, 또 뭐가 있어요?
몇 살?
용품.
어? 뭐가 있어? 뭐라고요? 돈이 있어요. 아, 돈이 있어요. 음. 어, 那么有没有钱包呢？
네.
있어요.
지갑. 음. 还有哪些？
우산.
우산이 있어요. 와, 네. 또 뭐가 있어요?
那个那个那个
안경, 안경, 안경이 있어요.
안경.
어, 또 뭐가 있어요?
후 후러.
후저, <laughs> 후저가 가방에 있어요. <laughs> 어, 신기하다. 네, 여권이 있어요.
네.
아, 있을 수 있어요. 여권이 있어요.
네.
또 뭐가 있어요?
휴지.
휴지가 있어요. 음, 또 뭐가 있어요?
아,
그
마스크가 <laughs> 있어요. 와, 또 뭐가 있어요? 또 있어요?
없어, 없어요.
없죠? 네, 없을 것 같아요. 어, 어, 없을 거예요. 그리고 뭐, 如果有笔记本的话, 노트 아니면 공책 也可以. 음. 그리고 笔, 펜. 여러분, 펜이 없어요?
펜,
우, 이 물건이 이렇게 많아요. 펜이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또 뭐가 있어요? 아, 最近年轻人都这么带着水杯吧.
어, 응.
이거를 하, 等一下 뭐라고 하지?
맞아.
아, 텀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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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텀블러. 텀블러라고 해요. 这种, 음, 这种大大的我们说 텀블러.
탕,
아니면은 물병 也可以, 물병.
水瓶,
음, 물병.
물.
또 뭐가 있어요? 노트북?
小小镜子。
어, 镜子. 손거울. 我们说手镜子, 손거울. 음.
거.
还有吗？
순
어, 手镜子没有。嗯。哦，有的同学带着书，빚, 빚 가지고 다녀야 돼.
梳子，梳子，
빚. 음.
笔。
如果去旅游的话，呃，一般都用手机，근데 카메라.
他们
어. <laughs> 또 뭐가 있어요?
U盘、U S B。
<laughs> 유에스비가 있어요. 음. 就这些吗？
啊，립스틱啊，也是化妆
립스틱, 화장품, 네. 아, 립스틱이라고 하고, 그, 어, 이거. 이거는 팩트.
面霜。
어, 팩트 아니면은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요. 음, 음. 중요해요. 필수품. 必需品. <laughs> 필수품. 네.
필수.
숙제 일. 음, 필수품. 必需品. 오, 여러분 정말 한국어 너무 잘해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매니저 선생님이랑 회화 연습할 거예요. 现在开始跟매니저老师一起练习口语了. 음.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먼- 네, 이번에 매니저 수업을 맡게 된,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오늘 보니까 수업 한 거, 어, 있어요로 이제 오늘 수업을 한, 배운 거 맞죠?
네,
응.
제가 하는 한국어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응.
基本上
네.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수업한 거에 대해서 집에 책상 위에는 뭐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할게요.
가방 있어요.
가방 있어요. 그럼 가방 안에는 뭐가 있어요?
가방 안에 화장, 화장품.
화장품 있어요. 그러면은 책상 위에 뭐 없으면은 음, 침대 위에는 뭐가 있어요?
고양이가 있어요.
아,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키우시는구나.
음, 저는 핸드폰가 있어요.
핸드폰,
저는 침대가 <laughs> 있어요.
침대가 있어요.
네.
네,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뒤에 가가 붙는 게 맞아요.
음.
침대가, 고양이가. 근데 핸드폰은 저는 핸드폰이 있어요.
니,
맞아요. 핸드폰이를 사용하셔야 돼요. 잘했어요. 네, 다음
네.
저는 충전기 있어요.
충전기, 충전기가 있어요.
음.
네, 노트북이 있어요.
어떤 거요?
노트북.
노트북이 있어요.
노트북이 있어요. 어, 휴지가 있어요.
휴지가 있어요. 어, 한국어 되게 잘하는데? 되게 뭐 좋아요? 드라마.
드라마.
잘생겨서 다 좋아요.
그럼 요즘 보는 드라마.
아, 어, 요즘에?
요즘에 보는 드라마. 最近看的 드라마. 음.
송, 송강 씨.
송강 씨, 어, 악마?
음,
아, 악, Demon? My Demon.
어, 네.
거기에는, 어, 그러면은, 음, 송강 씨에게는 뭐가 있어요?
송강 씨 뭐가 있어요? 아, 네, 있어요.
얼굴이 있어요. <laughs> 잘생김이, 잘생김이.
네.
이거는 꼭 기억해서 오늘 배운 거 잊지 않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은 저희는 매니저 수업은 삼십 분까지예요.
음,
네, 끝날 때가 됐다는 말씀인 거죠.
음.
그러면은 저희 인사하고 수업 끝낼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对，可以可以和老师也经常和和老师经常说수고하셨습니다。
그거 하시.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가운데 꼭 기억하세요.
안녕. 안 돼.
네, 가운데. 음, 바이바이.